고슴이의 발입니다. 지구상 가장 큰 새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그럴싸한 발이 되었어요. 이제 조금만 더 크면 야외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청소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바닥에 모래를 새로 깔아주는 날이에요.
아, 무거워서 질 수 있으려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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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거워. 대박. 와! 와!
오버하는 게 아니고 이제 진짜 못 들 것 같아요.
와, 대박, 대박. 야, 어떻게 받아?
이 녀석들 언제 이렇게 큰 걸까요?
고슴아, 또치야.
또치가 오는 거지?
아니? 어, 또치.
이제 고슴이랑 또치 울음소리 정도는 구별할 수 있습니다.
큰일이네, 이제.
저 이제 타조 엄마 다 됐죠?
뭐라 해야 될까?
얌전히 기다리고 있어. 응.
바닥에 방수포를 깔아줍니다. 이제는 익숙한 일상이 돼버렸어요. 이제 모래를 깔아줄 겁니다. 인터넷에서 조류형 모래를 구입했어요.
색깔이 틀려.
하얀색 모래는 칼슘 모래예요.
야, 부족한데?
2m, 2m가 생각했던 것보다 넓습니다.
와.
화장실 덜었나?
일단 아쉬운 대로 깔아줬는데 들어오자마자 눕습니다.
<laughs> 좋아?
새 모래에 엄청 신난 것 같죠? 이 녀석들 30분째 이러고 있어요. 모래는 소화를 돕는 역할도 하고 모래 목욕을 함으로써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깜짝이야! 문득 남긴 밥이 생각났나 봐요. 욕심 많은 반또치. 맨날 이렇게 고슴이 못 먹게 해요. 보시다시피 성격이 완전 다른데 제 예상대로 또치가 수컷, 고슴이가 암컷일까요? 사실 성별은 상관없고 싸우지만 말고 건강하게 잘 컸으면 좋겠어요. 얘네들 이번엔 30분째 먹고 있어요. 언제 이렇게 컸나 싶기도 하고 먹는 것만 봐도 너무 예뻐요.